나만의 인테리어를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건강한 집, 이쁜 집, 따뜻한 집, 편안한 집, 스트레스가 없는 집을 한번 꾸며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흙을 갖고 하는 인테리어를 시작했죠. 제이 롯데월드, 제주도의 아자리아 호텔, 그리고 설빙, 제선당, 자연별곡, 그리고 백담사. 안녕하세요. 흙으로 공간 디자인을 하고 있는 유희재 디자인의 유희재라고 합니다. 원래 이제 운동을 했었어요. 어렸을 때 운동을 하다가 이제 부상을 좀 심하게 당했어요. 운동선수가 이제 꿈이었는데 그걸 못하게 됐죠. 되게 힘들었어요. 고민을 하다가 이제 미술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저 남들보다 많이 늦게 시작을 했죠. 근데 그걸 하면서 좀 이제 마음이 좀 편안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술을 하다 보니까 스케치를 하면서 뭔가 이제 디자인에 대해서 좀 알게 되고, 내가 직접 집을 한번 꾸며봐야 되겠다. 그래서 편안한 집을 한번 만들고 싶은 마음에 인테리어를 하게 됐죠. 제가 인테리어를 한 지 지금 한 십오 년이 됐는데, 뭔가 차별화된 부분을 찾고 싶고 이걸 고민 고민하고 있는 중에 제 친구가 이제 연락이 왔어요. 흙으로 새로운 인테리어 마감재 개발을 했다. 그러길래 아 그래? 그래서 그게 뭔가 하고 제가 한번 찾아가서 보고, 아 이렇게 해서 이걸 인테리어 마감재로도 가능하구나, 그, 그런 걸 알게 되고서부터 나만의 인테리어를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반적으로 보편화 시켜서 많은 분들이 이 좋은 흙을 좀 알려야 되는데, 어, 이걸 알리질 못하는 거예요. 방법이 없어. 이걸 어떻게 알려줄까. 그래서 이 좋은 흙을 좀 알려야 되는데, 우선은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 적용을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상업적인 공감서부터 먼저 시작을 했죠. 일반적인 호텔, 프랜차이즈, 병원, 리조트, 그리고 골프장, 이걸 좀 일반적인 가정에도 좀 이걸 좀 많이 알리고 싶어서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했죠. 흙으로 이런 색깔을 낸다는 자체를 소비자들이 잘 이해를 못했어요. 이 흙이 어떻게 색깔이 나와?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흙이 황토만 있는 게 아니고 고령토가 있고 백토가 있고 이런 적토, 이 적토 계열이 이제 황토라 그러는데, 흙 자체를 이제 가공을 한 거죠. 흙에 있는 안 좋은 미생물, 안 좋은 것들을 다 없앤 천연 흙 자체를 갖고 이제 거기다 이제 건강에 좋고 몸에 좋은 숯, 그 숯을 섞어서 이제 색깔을 내는 거죠. 자연적인 회색 계열의 색깔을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만들고, 또 브라운 톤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색상들은 흙과 흙을 섞어서 색을 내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본적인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칼라는 나왔죠. 그 대신 이제 저희가 이제 소비자들이 원하는 뭐 노란색, 빨간색, 이런 무지개 색깔, 그런 이제 뚜렷한 이런 색깔은 흙에서는 아무래도 나올 수는 없죠. 그 대신 저희가 흙으로 색깔을 내는 건 파스텔 톤에 가장 사람들이 봤을 때 따뜻하고 편안한 색깔, 천연색이죠, 말 그대로. 하고 나서 솔직히 걱정을 되게 많이 하셨어요. 흙으로 해서 어떤 느낌이 나올까 도대체. 일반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사진을 보여드리고 쓰리디를 해서 집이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라고 이렇게 보여주지만, 흙으로 하는 거는 그 집집마다의 그 집주인에 대한 그 성향, 그 느낌, 좋아하는 색깔, 그런 모든 걸 종합을 해서 저희가 이제 흙으로 디자인을 해드리고 시공을 해드리다 보니까 하고 나서 이제 나중에 보시고, 아, 하길 잘했다, 너무 이쁘다, 감사하다. 일반적인 인테리어를 하면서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솔직히 별로 없어요. 이쁘네요, 잘 나왔네요, 그런 말을 들었었는데 흙으로 디자인을 하고 나서부터 너무들 좋아하시는 거예요. 반응이 틀리신 거예요. 거기서 오는 제가 받는 그런 감동이 너무 크고, 앞으로의 제 바람, 제 꿈은 도심 속 내 가정, 내 집안 안에 진짜 흙과 더불어 사는 이런 세상을 만들고 싶고, 어떻게 보면 욕심이지만 진짜 청와대 한복판에도 <laughs> 진짜 저희 흙으로 디자인을 하고 싶어요. 외국에 계시는 이제 각 나라 대표님들이 와서 한국이란 나라에 왔을 때, 청와대에 딱 왔을 때, 어, 한국이란 나라 흙으로 이런, 이런 걸 그려? 이런 걸 해? 이런 느낌을 갖게끔 하고 싶습니다.